그럼 우리 총무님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우리 그 회장님께서 <laughs> 네.
<laughs> 회장님이 얘기 다 했는데.
우리 총무님은 그러면은 몇, 오신지 천광궁 오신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회장님하고 똑같아요.
똑같아요. 선생님한테 처음 초대받아서 한날 한시에 굿당에서 얼굴 봤어.
음.
아, 두 분의 첫인상 <laughs> 죄송.
음.
두 분의 첫인상은 좀 어떠셨어요?
멋있었죠.
안 때릴게요.
음,
음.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좀 그 언니가 좀 사회생활 할 때 그 보통 이제 여자가 또 바깥 생활 하다 보면 어, 힘든 일도 많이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언니는 되게 어, 씩씩하다는 표현은 좀 그렇고 되게 멋있게 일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가정주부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일하는 여성에 대한 그 또 그런 게 있는데 어, 또 그런 모습을 보니까 더 멋있었죠.
아, 그쵸, 그쵸. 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나가면서 자기가 벌고 이러면서.
음, 아, 사업도 하시니까.
네, 그게 멋있고 좀 진취적으로 보였어요, 저는.
음, 음. 그럼 우리 총무님께서 천광궁 선생님 첫인상은 좀 어떻게?
음, 저는 음, 선생님한테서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첫인상은 제가 그게 막 거기 점사를 보러 갈 때, 어, 좀 많이 떨리고 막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많이 우울해져 있는 상태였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가서 앉아 있는데 얘기하는 중에 어, 어려운 분이라고 생각을 한 거에 반전이 선생님이 너무 따뜻하게 받아주셨어요.
아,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 순간 뭐 눈물을 참느라고.
음,
선생님이 어, 기도를 하는데 선생님이 어, 저한테는 이제 좀 이거를 조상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 하는데 제가 그때 힘들었거든요.
음,
선생님이 손 잡아주면서 일단 한번 시작해 봅시다.
음, 음,
어, 그러면 아, 나도 그러면 뭔가 하면서 되겠구나. 어, 그거 하나, 진짜 그게 희망이었어요, 그날.
음, 음,
집에 가서 진짜 생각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근데 와, 나 계속 방황을 하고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그 선생님하고 한 시간 만난 그 시간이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했거든요.
음, 음, 음,
막 그 떨렸어요. 어, 내가 지금까지 뭔가 있는데라고 하는 그거에 대한 숙제가 풀린 것 같아.
음, 아,
살면서 뭔가 열심히 한다고만 해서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되는데도 이유가 있을 텐데 막 모르겠고 이렇게 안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근데 선생님 만나면서 뭔가 이 교감을 가졌을 때 내가 지금까지 방황하고 뭐가 있는데 뭐가 있을 거야, 이게 뭔가 있어라고 하는 그게 선생님 만나면서 뭔가 마음속에 딱 왔어요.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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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선생님이 딱 손 잡아주면서 선생님이 일단 한번 시작해보자.
음, 음,
그리고 뭐 굿도 하는데 어, 선생님 굿비 얼마 했더니 뭐 본인 뭐 내가 얘기하면 뭐 할 수 있어요? 뭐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저 형편에 맞춰주셔서 그게 너무 따뜻했어요.
음, 음,
그 마음이 따뜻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믿음 하나로 가다 보니까 선생님이 본인 앞으로 몇 년 동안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음, 공들이면서 가야 된다 했는데 어느 순간 선생님이 제가 많이 간절하게 잘 정말 잘 따라왔다고 하면서 생각보다 잘 빨리 풀렸다고 하면서 이제 제가 선생님하고 이제 기도 좀 다니고 그래서 선생님 만나서 처음으로 막 태백산 기도도 가고 뒷동산도 안, 안 가는 사람이었거든요.
음, 음, 음. 어, 태백산 엄청 높잖아요.
아무래도 몸으로 남아서
네. 그래서 처음으로 선생님하고 기도를 태백산을 갔었어요.
아,
어, 그거를 잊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러면서 아빠 일이 정말 잘 됐어요.
아, 이제 그 사장님의 일이, 어,
네, 사업하는 일이 이제 일이 들어, 일감이 들어와야 되는데, 근데 이제 거기서 아빠가 이거는 안 되는 일인데 됐다.
네,
본인 입에서 그게 나왔거든요.
어,
본인이 할 수 없는 분야인데 그게 막 뭐가 이렇게 맞아 떨어지듯이 막 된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그랬어요, 저한테.
어, 어,
이거는 안 되는 일이었어. 나 이거 내가 한다고 못했어.
어,
근데 이게 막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본인이 남편도 저한테 여기를 그래 너가 여기 갔다 오면 네가 정말 얼굴에 만면에 미소가 있고 너무 좋다.
음, 음.
그래 그래 잘 다녀라 이랬는데 이제 제가 막 다니면서 본인이 그런 성부를 보니까
얼른 가라, 얼른 가라. <laughs> 하루라도 빨리 도망가라.
본인이 남편이 오히려 이제 뒤에서 이제 밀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아,
보통 이 시간이 길어지면 남편들이 어, 뭐 이렇게 자주 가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본인이 그걸 느껴버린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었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기도 날짜를 잡아놓으면 일이 들어왔어요. 진짜. 기도를 안 가도.
아,
선생님이 그때 말씀하시더라고요. 신은 그 거동부터 본다고 하시는 그게 저는 직접 경험을 했어요.
음,
그 너무 막 그 떨리고 감사하고 그리고 또 막 뭐 꼭 이런 성부를 봐야만이 기도가 아니고 알고 보면은 계속 이렇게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간다는 게 나쁜 일은 아니잖아요.
아, 음, 음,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좀 좋은 일은 좋은 일이 다가오려면 나쁜 게 없어야 되니까 나쁜 것들을 조금 아니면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신다거나 뭐 이런 게 가기 때문에 지나고 보면 어, 무탈하게 지나왔다 하는데 사람들은 뭐 좋은 일이 있어야지 기도하면 성불 아니냐 그러는데 무탈한 게 성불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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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쁜 일이 없었잖아요.
남편이 좀 처음에 뭐 반대를 한다거나 일반적인 분들은 이제 몰래 뭐 우리 엄마들은 몰래 점집 가고 뭐 이런 느낌이 약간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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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그런 사람들이죠. 네네네네네. 음. 네, 있죠.
없는 분들도 있지만 우리 남편분께서 반대를 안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신기하게 처음 굿할 때부터 동행을 했어요.
오.
동행을 해서 본인도 깝깝하니까요. 이쪽으로도 크게 관심은 없었으나 무관심은 아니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저를 믿는 것도 좀 있었고 그러면서 갔는데 그 다음에도 이제 초하루 때도 가고 뭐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 뭐 좀 자주 간다 그러면 어뭐 또 갔나 하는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제가 빌고 한 일 년 이렇게 넘어가니까 그런 성불이 아빠한테로 그렇게 일을 들어오면서 애아빠가 이제 거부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남편들이 가다가 한 번씩 하는 말이 너무 빠지지는 마라 뭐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음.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아빠도 그 말을 교과서처럼 하는 거예요.
음,
음, 나는 이 사람이 그러든 어쩌든 앞으로도 계속 할 거니까 그냥 어 알았어 이제 그렇게 하면서 계속 하는 거지.
음, 음,
굳이 뭐 싸울 필요 없으니까. 만약에 싸운다고 하면 뭐 예.
음,
어, 근데 그렇게 성불 일어나면서 진짜 뒤에서 보이지 않는 조력자가 많이 됐고, 그래서 이렇게 뭐 아빠한테 얘기해요.
음, 음, 음.
어, 나 선생님 댁 가서 작업해야 돼. 어, 갔다 와. 이 몇 년 이렇게 계속 해오니까 아빠가 사업이 왜 맨날 잘 되진 않잖아요.
그냥 눕혔다가 오케이.
소강 상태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소강 상태가 돼도 아빠가 옛, 예전 아빠가 아니에요. 그래서 본인이 그냥 마음이 편하대요.
어,
그러니까 가장으로서의 불안한 감이 있죠. 일감이 있죠.
음,
이, 이렇게 있으니까. 근데 지금 뭐 경제적인 상황들을 다 같이 겪는 건데 아빠가 그래도 내 마음 괜찮다.
음,
그, 그 사람도 선생님 믿는 마음이 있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이 정도는 우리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할 수 있다는 어떤 그 자신감도 생기고.
어, 확신이 생기시구나.
네, 네, 그게 있어요.
든든한 이제 백이 생기신 느낌인 거구나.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뭐 아이들은 말할 것도 없고, 아이, 애가 세 명인데, 그러니까 그, 그 애, 애기가 있으면 이 기도하지 않고 살았던 그 생활에서 애들 또한 저한테 이제 씨름의 한 분야였거든요.
아, 그 얘기 들으니까 너무 흥분된다. 음, 음,
중요한 청소년 시기 때 제, 제대로 못 지낸 그런 거, 자기네들 진로나 이런 거에 가려면 차곡차곡 가야 되는데 그런 혼란의 시기가 왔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애들 때문에도 더 기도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왜냐면 낳았으니까.
음,
회장님도 자식 한순간에 된 것도 얼마나, 네, 언니도 내 가는 일보다 자식이 그 올바르게 가는 그게 너무 즐겁거든요.
음. 엄청난 거죠. 네.
그게 그거 하나가.
아,
그래서 그거 엄마들은 자식 없으면 그게 제일 커요.
음, 음,
우리 선생님도 뭐 자녀분 있으시니까 이게 또 교감도 잘 되고.
음, 음.
그래서.